Fx가 1보다 크냐 작냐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누어 생각이 되는데 fx가 1보다 크다면 그대로 적겠죠. 근데 1보다 작다면 마이너스를 붙여서 적어야 되는 이런 구조인데, 자, 그걸 정리해서 다시 적어주어 보면은 1보다 클 때는 2fx-1 이렇게 되겠죠. Fx 1보다 작을 때는 이거 없어지고 1만 남는 그래프입니다. 1,1에서 f1은 1이라고 하고 여기서 미분계수가 0이라는 말은 이렇게 접하는 그래프라 생각한다면 여기 이 내용을 적용해 본다면 1보다 크다인 이 부분의 그래프 형태가 두 배 한 거, 두 배 한 거라는 말은 전체적으로 두 배로 올려진 이런 그래프에서 말하는 건데 그 그래프가 다시 1만큼 밑으로 내려오는 그래프 형태가 되겠죠. 이게 좀 더 정확하게 그리시면은 1보다 크다가 이렇게 딱 두 배가 올라가지는 그런 그래프 형태가 됩니다. 두 배 하여서 1보다 작아지게 만든 그래프다라고 한다면 딱 1이 되어지는 이 지점은 두 배 됐다 이 자리 그대로 온 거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자, 그대로 되고 1보다 작은 어느 값은 가령 3분의 1 같은 숫자가 있다고 그런다면 자, 그 숫자가 두 배가 되어서 1을 뺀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3분의 1 되겠죠. 자, 그러면 3분의 1쯤 되어지는 부분이 이렇게 되어지는 뭐 이런 그래프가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뭐 마찬가지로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인데 전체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1보다 크다 할 때는 얘를 적용하는 것이지만 1보다 작을 때는 그냥 1이 되는 그런 그래프입니다. 자, 그래서 말하자면은 1보다 작다인 이 부분은 그냥 전부 다 1이 되는 그래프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1보다 크다인 이 부분은 조금 더 크게 그려지는 이런 그래프 형태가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애초에 이렇게 접하는 그래프가 최고차 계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도 지금 나와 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이런 네 가지 경우가 있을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이 상황에서 1보다 큰 것이 올라간 부분 그래프를 그렸어야 됐고 그것이 gx 그래프인데 fx 그래프는 빨간색이잖아요. 자, 만나는 점이 합이 3이다 라 했는데요. 자, 1하고 합하여 3이 되려면 2하고 더해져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그래프하고 이 그래프는 안 되겠다라고 판단되어지고 이 두 그래프에서는 그러면 나머지 하나의 점이 그럼 2다라는 이야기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2가 되어야 되겠다라 판단됩니다. 그리고 모든 n에 대해서 이게 성립하여야 된다라고 했는데 모든 자연수 1을 일단 넣어봤는데요. 1을 넣어봤을 때 G 그래프, 주황색 그래프를 보고 하는 말인데 0에서 1까지의 적분 결과가 1보다 커야 된다 그랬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1까지 적분 결과가 이 주황색 부분이 1보다 크다라고 돼야 되는데 크다가 아니라 같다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안 되겠다라고 또 판단되어집니다. 요거 안 되죠. 자, 그럼 되는 방법은 이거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건 지우고 이것만 이제 남았네요. 그러면 원래 이 빨간색에 해당하는 그래프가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x-1에서 접하고 있기 때문에 제곱의 인수 그리고 x-2의 인수 그리고 1만큼 떠 있으므로 플러스 1. 그것을 gx 그래프에서 이 부분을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그걸 g2x라 할게요. 두 배를 적은 다음에 더하기 1. 자, 그러면 두 배를 앞에 건 그냥 두 배 하면 되고 1이라는 건 두 배 하여서 1을 뺀 거니까 다시 1이 되어진 거죠. 자, 이걸 적분을 해야 될 것이기 때문에 전개를 해 놓았고 일단 적분 먼저 해 놓아 볼게요. 자, 적분은 각각 해 놓으면 되니까 이렇게 계산되어지고 마지막에 1도 적분하여서 자, 이렇게 적분되어진 것에 대하여 모든 자연수에서 이것을 만족해야 되는데 1에 대하여 이것이 일단 만족돼야 되죠. 그러면 G1, 자, 요 큰 G에 대한 결과값 1을 넣게 되면 이 결과가 되는데, 자, 그게 A를 품고 있단 말이죠. 지금 문제가 지금 A의 개수를 묻는 것 같아요. fx의 개수를 구하시오 했고, 그 A는 정수가 돼야 됩니다. 최고차 계수가 정수라 했기 때문에. 자, 그러면 그래서 1을 구해 놓아 볼게요. G1. 그러면 1을 다 넣으면 되니까요. 자, 이렇게 넣었습니다. 계산을 해보고. 자, 그리고 G2도 구해 넣어 볼게요. 그렇게 하면 대입을 해주기만 하면 되니까. 자, 여기까지 나왔어요. 자, 그럼 이 값이 요거 값인데, 1에서 17까지를 적용 한번 해보죠. 자, 그럼 1을 빼서 정리해주고 좀 더 정리해주면은 이렇게 정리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얘가 그럼 대략 얼마? 13점 얼마 나오는 것으로서 계산되어지는데, 자, 일단 첫 번째에 대한 것만이 아니라 2를 넣었을 때도 적용해야 하거든요. 자, 2를 넣었을 때도 또 계산을 한번 해보아 보니까 이렇게 됐긴 한데요. N이 2 이상이다 일 때는요. 자, 0에서 2까지는 이 빨간색으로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죠. 아, 이거 주황색이군요. 주황색으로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것이고, 자, 그래서 G2x에 대한 0에서 2까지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여기 찾아놓은 거죠. 거기다가 n번째까지 갔다고 해봅시다. 2까지 적분을 할 것인데 요만큼의 넓이를 더 더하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이 n에서 2를 뺀 것만큼, 그래서 이만큼 n- 이만큼을 더하면 결국 n까지의 적분 결과다라고 일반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1일 때는 그렇게 할 수 없었지만 2 이상부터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것이 n에서 n 플러스 6 사이에 있게끔 되어야 한다라는 거고요. 자, 이걸 정리를 해보면은 요 안에 것의 값이 요거예요. 요거 g2 값이 이만큼 값이고 거기다 빼기 2 한 거. 그걸 표현해주면은 자, 이렇게 되어집니다. 요 G2에다가 2를 뺀 거니까. 자, 그럼 G2는 또 요거였었기 때문에 요거 대신에다가 마이너스 3분의 4a 적어주고 2에다가 빼기 2 한 거는 없애주고, 자, 그럼 A로 이걸 이제 나타낼 수 있죠. A로 요걸 계산해주면은 4, 4, 마이너스 12보다도 크다, 반대로 가야 되죠. 음수니까. 요렇게 되어졌어. 그래서 A 값이 쭉 구해졌는데 공통범위니까 마이너스 1부터 1, 마이너스 1까지라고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총 개수가 몇 개나 볼 수 있냐 이거죠. 이걸 한 개가 이 문제의 정답. 자연수, 정수라 그랬기 때문에 되죠. 정수라 그랬기 때문에 11개가 됩니다.